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다. 우리나라에서 유독 유명한 퍼거스 감독의 명언입니다. 흔히 에스엔에스상에 실수로 흑역사를 생성하거나 혹은 큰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 이 명언을 들먹이며 퍼거스경의 일 승을 추가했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퍼거스경, 이번에도 일 승을 추가하실 것 같네요. 디짚뉴 이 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국내 여자 프로배구팀 흥국생명 소속 이다영 선수의 에스엔에스에 지속적으로 의미심장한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웹툰 명대사를 캡처해 게시하거나 힘든 심경을 토로하는 글을 직접 작성해 올린 것인데요. 특정 선수들을 겨냥하는 듯한 글들을 지속적으로 올리며 여자 프로배구 업계의 숨은 문제를 암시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이다영 선수가 속한 흥국생명은 한국도로공사를 만나 삼 대 영 대패를 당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연패를 탈출하기 위해 어떻게든 잡아내야 했던 도로공사와의 경기에 팀의 주축 선수인 주전 세터 이다영 선수와 주포 이재영 선수가 결장한 것이죠. 코로나십구 검사에 따른 조치라 구단 측은 해명했지만 이다영 선수는 정작 검사마저 받지 않았던 것이 드러나면서 팀 내 불화설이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잡지사와의 인터뷰에서 한 배구계 인사가 흥국생명 내 불화설을 기정사실화하고 이다영 선수와 배구 여제 김연경 선수의 불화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사건은 일파만파 커지게 됩니다. 김연경 선수는 마치 마음에 새기기라도 하듯 인내 이 두 글자를 에스엔에스에 걸어두고 본격적으로 사태 수습에 나섭니다. 선수들 사이의 문제를 인정하고 경기와는 별개의 일이다라 선을 그으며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죠. 이후 흥국생명은 십팔일 날 열린 기업은행과의 경기를 깔끔하게 승리, 연패를 탈출합니다. 흥국생명의 연패 탈출과 함께 불화설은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뭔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현직 배구선수 학폭 피해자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글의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죠. 본인을 학교폭력 피해자들이라 소개한 익명의 작성자는 과거 현직 배구선수에게 당한 학교폭력 사실을 아주 구체적으로 나열했습니다. 증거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시절 사진까지 올렸고요. 십 년이나 지난 일이라 잊고 살까도 생각해봤지만 가해자가 자신이 저질렀던 행동은 생각하지 못하고 에스엔에스로 올린 게시물을 보고 그때의 기억이 스치면서 자신을 돌아보길 바라는 마음으로 용기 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작성자의 제보글 중 일부입니다. 에스엔에스로 올린 게시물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를 이재영, 이다영 자매로 특정하고 있는 상황. 마침내 쌍둥이 자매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자필로 된 사과문이 올라옵니다.
학폭 사실이 인정되자 사람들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미모의 쌍둥이 자매라 불리며 큰 인기를 끌던 배구 선수가 순식간에 나락으로 빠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으니 일 차 제보 후 새로운 피해자와 피해 학생의 학부모까지 나타나며 이 자매의 학폭 사실을 폭로하는 제보가 봇물 터지듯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국 여자 배구판은 썩었다. 김경희가 최순실, 이재영, 이다영은 쌍둥이 박근혜이다. 김경희가 리모컨 누르는 대로 작동하는 팀 꼬라지가 제대로 될 리가 있냐. 아주 대놓고 두 명을 위한 두 명에 의한 배구를 하는구만.
자, 여기서 새로운 이름이 하나 나옵니다. 김경희, 전직 배구 국가대표이자 쌍둥이 자매의 어머니인데요. 위계질서가 엄격한 배구계에서 까마득한 선배이자 국가대표 출신인 김경희 선수가 쌍둥이 자매들 위주로 경기를 하도록 압력을 넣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 여자 배구단 내부 폭력 사건까지 재조명받으며 당시 김경희 선수가 다른 선수들을 폭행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등장합니다. 두 선수 모두 학폭 사실을 시인하며 국내 프로배구 팬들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러나 프로배구의 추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자 프로배구에서도 송명근, 심경섭 선수의 학폭 사실이 확인됨과 동시에 지금껏 관행이라는 명목 아래 묵인돼 왔던 체육계 폭력 사태들이 다시 재조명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전력 소속 박철우 선수가 이천구 년 국가대표팀 소집기간 당시 코치였던 현 케이비손해보험 이상열 감독에게 폭행당했었다고 폭로하며 지금껏 관행이다, 원래 체육계는 그런 것이다 라는 이유들로 묵인돼 왔던 감독과 코치들의 폭행에 정면으로 맞서게 됩니다. 이쯤 되니 대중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되도 않는 자필 사과문과 경기 출장 정지 등으로는 어림도 없다 이겁니다. 학교 폭력 문제는 그만큼 우리 사회가 오랜 기간 골머리를 앓아온 문제이기도 하고 배구 강국으로서 프로 선수들에게 큰 기대를 주었던 만큼 실망도 크다는 거겠죠. 흥국생명 측은 쌍둥이 자매에게 무기한 출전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국가대표 자격 또한 무기한으로 박탈되었죠. 한편 다른 프로배구팀들도 앞다퉈 내부 조사를 진행하고 한국배구연맹은 배구계 폭력 근절을 위해 학교폭력과 성범죄 등에 깊이 연루된 선수는 신인 드래프트 참여를 제한하고 학교장의 확인 서약서 제출을 의무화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이를 어기면 영구제명, 지원금 회수 등의 중징계를 내리고요. 예방교육과 익명신고가 가능한 피해자 신고센터를 설치해 별도의 관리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쌍둥이 자매의 학교폭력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가 지나 형사처벌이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대중정서를 받아들여 구단 측에서 자체 중징계를 내린 것이죠. 뭔가 찜찜한 구석이 있지만 일단 넘어가 보려는 찰나 아니나 다를까 대한체육회에서 용서를 촉구하는 의견을 냅니다.
살면서 한 번도 실수 안 하는 사람 있어요? 청소년기에 무심코 저지른 행동으로 평생 체육계 진입을 막는 것은 너무 가혹한 것 아니에요? 형사처벌을 받은 범죄자도 사회 진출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적절한 징벌과 규제, 교육 등으로 교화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럼 학폭 때문에 배구의 꿈을 접은 피해자는? 대중들의 분노는 이미 극에 달했죠. 당장 선수 자격을 영구 박탈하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에서 이러한 체육회 의견에 공감하지 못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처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체육계통은 옛날부터 위계질서가 강하다는 인식이 있어 왔습니다. 당장 체대는 군기가 강하지 않을까 하는 선입견이 있을 정도로 말이죠. 도끼를 기른다는 명목으로 감독과 코치의 폭력도 어느 정도 용인돼 왔던 것이 사실이고, 실력만 좋으면 상관없다 식의 발상을 알게 모르게 다들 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체육계의 관행에 부작용은 늘 있어 왔습니다. 곪고 곪아 드디어 터져버린 것뿐. 배구계 학폭 사건은 그런 한국 사회에 큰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프로 운동선수는 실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점, 당장 큰 문제가 없더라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사람은 언젠가 그 값을 치른다는 점을 말이죠. 우후죽순 터져나오고 있는 학폭 미투가 앞으로 학교폭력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단순 질투심으로 공인을 깎아내리기 위해 악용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죠. 또 이 차 가해 문제도 있습니다. 가해자가 나서서 피해자의 입막음을 미리 시도한다든지, 학폭 사실이 그리 큰 문제도 아니라 옹호한다든지 아직 해결해야 할 부작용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스포츠 업계의 인식이 변화해야 하는 만큼 대중들도 분노로 모든 일을 처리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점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단죄가 언제나 정답은 아니니까요. 하루빨리 더 깨끗한 프로 경기를 볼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며 디짚뉴 이 화 마칩니다.